자, 안녕하세요. 가까운 나라, 먼 나라 주식 이야기의 티비 아나키스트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멤버십 가입 부탁드리고요. 이번에 살펴볼 종목은 오르비텍이라고 하는 종목 살펴볼까 합니다. 말씀드리기에 앞서 절대 추천하는 것이 아니며 상승과 하락을 보장하지 않습니다. 제 백 퍼센트의 사견이라는 점 말씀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시작하기 전에 네, 제가 책을 한 권 냈고요. 팔십오 년생 개미라는 어, 제목으로 출간을 하였습니다. 제가 처음에 주식할 때 완전 초보일 때, 어, 있었던 일들, 그리고, 어, 어떻게 해서 해결을 했는지 뭐 이런 거를 주로 간단하게, 어, 적어봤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고요. 어, 이번 종목 오르비텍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 어, 정밀 소재공학을 주로 하는 회사예요. 정밀 소재공학이라 그러면 아무래도, 어, 되게 우주산업, 그리고 항공산업, 그리고 원자력 산업, 어, 이렇게 그냥 일반적인 기술 말고 진짜 고차원적인 기술이 들어가는 그런, 어, 기술이 있는 회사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음, 이 종목이 어, 지금 항공산업도 그렇고 원자력 산업도 그렇고, 특히나 이 원전 해체 산업까지, 예, 그런 기술이 어느 정도 있는 종목이다 라고 보셔야 될 것 같고, 앞으로 이런 산업에서 조금 두각이 나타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생각을 하는 그런 기업입니다. 그래요. 지금 오르비텍이 뭐 오늘 조금 올랐긴 했는데 여기 보시면 바닥권이에요. 아직 바닥권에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오월, 유월 달 중순에 바닥을 찍고 한번 올라갔는데 여기 팔천 원을 돌파를 하지 못하고 내려왔습니다. 다시 내려왔는데 여기 내려오는 구간은 시장이, 시장이 정말 개판이었던 그 구간이었죠. 여기가 거의 두 달 반 정도가 이렇게 내려와서 흘러 내려왔고요. 다행스러운 것은 이 바닥권에서 다시 한번, 어, 지지하는 모습이 나와줬다는 점이에요. 이것, 이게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어요. 여기서 만약에 여기 있는 바닥권이 깨졌다. 쭉 내려옵니다. 그럼 쭉 내려와. 지금 얘도 여기 보면 시월 삼십일일 날에 완전히 깨졌다가 다시 막 아래꼬리 이만큼 달면서 끌어올렸죠. 네. 마이너스 구 점 팔구에서 종가는 마이너스 영 점 육사로 마감을 했습니다.
여기는, 어, 굉장히 지지하려고 하는 힘이 작용하는 구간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여기서는. 그렇기 때문에 여기가 깨진다는 얘기는 더 이상 지지하려고 하는 힘이 없어졌다, 아니면 졌다라고 판단하는 게 맞겠죠. 그렇기 때문에 그렇다면 이 종목은 다시 삼천 원대 초반까지 밀려 내려갈 수 있다라는 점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그리고 여기서 여기서까지 어, 확인이 됐다는 점은 그나마 다행이다 라고 볼 수가 있고요. 힘은 여전히 지지하려고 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올라왔고요. 그래서 저는 당연히 이 종목도 저는 한 칠천 원 정도까지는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여기는 한, 어, 한 달 반에서 한 두 달 정도의 흐름이 있어야 될 것 같고요. 왜냐하면 여기서 들어올릴 때 하나, 둘, 한 두 달 정도의 흐름이 있었거든요. 두 달 반 정도의 흐름. 그래서 이렇게 칠천오백 원 이상, 팔천 원대 비슷하게 올라갔어요. 그리고 나서 내려왔기 때문에 지금 여기 내려오는 부-, 구간은 뭐 이 종목이 나빠서라기보다도 시장이 좋지 않았다, 굉장히 안 좋았다라고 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시장이 지금 어, 오늘 새벽에 파월 의장이 굉장히 비둘기적인 발언을 많이 했어요. 어, 이것은 조금 의외였는데 그 매파적인 발언에 그냥 비둘기적인 발언을 조금 섞어서 하, 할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왜냐하면 기대 인플레이션을 무시할 수 없기 때문이죠. 너무 비둘기적인 말을 하면 기대 인플레이션이 높아지는 거예요. 네, 높아지는데 그것을 지금 완전히 네, 깨고 비둘기적인 말에 매파적인 단어들을 썼어요. 반대로 됐어요. 그래서 지금 미국이 나스닥이 오늘 새벽에 사 퍼센트 넘게 급등을 하는 모습이 나와줬죠. 어, 그렇기 때문에 그 십이월 달, 이번 달에도 좋은 흐름이 나올 수밖에 없을 것 같고, 어, 이번 달 에프오엠씨에서도, 어, 금리가, 어, 생각보다는, 생각보다는 낮게 결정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 에프오엠씨까지는 시간이 조금 있기 때문에 그때까지는 우상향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지금 에프오엠씨까지의 지금 시간을 보고 결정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물론 뭐, 어, 시간이 조금 드리면 칠천 원 정도까지 이상 올라가겠죠. 두 달 이상, 한 달 반 이상 들어가면. 근데 에프오엠씨가 그 전에 있기 때문에 그 전까지의 상승 흐름을 기대하고, 어, 결정을 하셔도 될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거는 이제 여기에서 잡으신 분들 오천 원 밑에 아니면 적어도 오천팔백 원 밑에서 잡으신 분들은, 오천팔백 원 밑에서 잡으신 분들은 거기까지의 일정을 확인해 주시고 결정을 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거기까지 올라가는데 저는 이 종목 한 육천이백 원 정도까지는 올라갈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목표가는 육천이백 원을 잡고요. 에프오엠씨의 결과에 따라 장이 흔들릴 수가 있어요. 밑으로 내려갈지 위로 올라갈지는 모르겠지만 위로 올라간다고 하면 그때는 어, 부-, 어, 조금 빠르게 다시 잡으셔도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어, 에프오엠씨에서 실망 매물이 쏟아진다 그러면 이 종목은 다시 오천오백 원 밑에서 다시 어, 재매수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일단 에프오엠씨 일정까지 저는 육천이백 원의 목표가를 제시해 드리는 게 맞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손절가는 저는 이 종목 오천이백 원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천이백 원이요. 손절가 오천이백 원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요. 이 종목이 뭐, 뭘 하는 회사인지는 사이트에 들어가면 돼요. 이런 걸 좀 하셔야 돼. 이게 귀찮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들어가셔서 뭐 하는 회사인지는 좀 아셔야 됩니다. 여기 보면 원자력 산업 그리고 항공산업 이렇게 있죠. 그래서 지금 원자력 산업은 지금 현 정부에서 원자력 관련된 산업을 다시 한번 육성을 하려고 하죠. 물론 뭐 대규모로 원자력 발전소를 짓는다기보다도 기존에 있는 어, 원자력을 조금, 저는 이건 좀 반대하거든요. 뭐 사, 사용 기한이 이제 지난 원전, 원전이 있잖아요. 지금 다 돼가는 원전들, 그런 거는 그냥, 어, 정리를 하고, 네, 차라리 다른 쪽을 좀 했으면 하는 생각이 들어요. 네, 근데 공사를 하고 있었던 원전 있죠. 짓고 있었던 원전, 그건 다 마무리를 해야죠. 아, 마무리를 해야 되고, 그리고 친환경이 많이 올라, 올라가기 전까지는 원자력을 충분히 사용을 해야 된다고 봅니다. 하지만 원자력을 짓는 게 또 중요한 게 아니라 그것을 이제 해체할 때 기술이 더 들어가거든요. 근데 이 회사는 이제 원자력 해체 기술도 어느 정도 가지고 있는 회사라고 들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한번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여기 나오죠? 원자력 관련 시설의 방사선 관리, 그리고 국내 원자력 발전소, 이렇게 해서 각종 규제, 해제 및 자체 처분 뭐 이런 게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 비파괴 검사, 얘들이 이걸 잘하거든요. 비파괴 검사 이런 걸 잘하고, 그리고 항공산업도 있습니다. 얘들이 보잉이랑 같이 일을 하고 있고요. 여기 보면 보잉이죠. 전부 다 보잉, 보잉. 보잉에서 뭐 기계 가공 및 조립, 그리고 항공 격벽 조립체 뭐 이런 걸 쭉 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을 확인을 좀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런 일을 하고 있다라는 정도는 아셔야 될 거고, 그리고 여기 투자 운용사가 들어와 있다는 점은 어, 실적이 나쁘지는 않다, 진짜 개차만 치는 그런 회사는 아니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실적을 한번 보겠습니다. 네.
내년에 또 연초 삼월에 있으니까 한번 볼게요. 영업이익 결산 연결이고요. 네, 보시면 이천이십 년도에 마이너스 칠십이억을 찍고는 그 다음 연도 이십일 년도 작년에 백일억의 어, 흑자를 냈습니다. 많이 냈죠, 이러면. 어, 그리고 뭐 이천십오 년 이후로 이천십구 년까지 두 자릿수의 흑자가 나오는 기업이었고요. 그리고 결산 연결로도 볼게요. 아니, 개별로 볼게요. 영, 개별로 보면 작년에 칠억의 흑자를 냈습니다. 이건 좀 줄어들었는데 연결이 많이 나왔다고 볼 수가 있겠죠. 실적으로 문제가 있다라고 보기에는 어렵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요. 오르비텍, 오르비텍 저는 시간이 좀 필요할 거라고 보여지고요. 회복하는 데까지는 시간이 좀 필요하고 그게 한 달 반 이상 걸릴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그 전에 에프오엠씨에서 우리가 기대하는 뭐 피보까지는 아니더라도, 피보까지는 아니더라도 어 그냥 그 속도 조절을 한다라는 뉘앙스와 그 모습을 좀 보여준다면, 아니면 일월 달이라도 그거를 좀 하겠다라는 어, 뉘앙스를 좀 보여준다면 좀 더 빠르게 회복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 오르비텍 살펴드렸고요. 저는 가까운 나라 먼 나라 주식 이야기의 티비 아나키스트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멤버십 가입 부탁드리겠습니다.